중학교 일 학년 때 같은 반 남자애가 제 가슴을 가지고 품평을 했다는 사실을 전해 듣게 되었습니다. 성희롱이라고 인지하지도 못했습니다. 중학교 삼 학년 때 같은 반 남자애들은 삼이란, 보빨러, 맘충 이 외에도 수많은 혐오 발언을 일삼았습니다. 공학이 너무 싫어서 여고에 갔습니다. 그러나 이번엔 남성 교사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옆 학교에 스쿨미투가 터지고 선생님들은 말씀하셨습니다. 요즘은 세상이 무서워서 뭐만 해도 미투다. 너도 미투할 거냐? 저는 정말 궁금합니다. 선생님, 재미있으십니까? 성폭력 고발 운동이 웃깁니까? 동의 없이 만지지 말라는 게, 학생을 연애 대상으로 삼지 말라는 게 그렇게 어려운 말일까요?
성차별 발언에 문제 제기하자 교권을 침해했다며 가장 센 벌점을 주고는 부당하다고 하는 학생들의 말에 전통이라고 어쩔 수 없다 라고 했어요. 성평등한 학교가 없다면 평등한 학교는 있을 수 없습니다. 여학생을 위한 학교는 없지만 여학생들은 지금도 오늘도 이렇게 당당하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어제 분위기는 학생분들이 많아서 에너지가 좋았어요.
전 조금 두려웠었거든요. 학생 신분이니까 학교도 많이 걱정이 됐고 이제 여러 분이 나와서 발언을 해주셨는데 그 자리에서 한 이백 명 정도가 있었는데 정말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울었던 것 같아요.
스쿨미투 운동이 반년이 넘게 계속 있었지만 처음으로 여학생들의 목소리가 한데에 모이고 거리로 나왔던 순간으로 기억하거든요.
남학생분들도 같이 와주셔가지고 어떤 대립적인 구조가 아니라 어떤 공통의식 아래 움직이고 있다는 그 현장 자체가 되게 인상이 깊었던 것 같아요.
제가 미투 운동을 한 거는 내가 이 사건에서 나오고 싶다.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고 싶지 않다. 나도 살아가고 싶다. 다른 사람들도 이걸 보고 용기를 얻었으면 좋겠다.
왜 이 학교에서는 차별과 혐오는 이렇게 쉽게 허락되는데 인권이든 다양성이든 이런 가치들은 전혀 허락되지 않을까, 그런 것들에 대한 고민들이 좀 있었어요.
궁극적으로는 후배들을 떼면 생각할 수 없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학교 현장에 가해 교사가 남아있고 반성이 없이는 언행이 똑같을 거 아니에요.
사실 저는 이제 생물학적 성이 남성이잖아요. 그래서 여성 청소년들이 학내에서 겪었던 성희롱이나 성폭력이나 그런 걸로부터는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저도 못 본 건 아니었거든요. 적극적으로 나서서 선생님들의 발언을 제지한다던가 그러지 못했던 거에 대한 좀 미안함이 있어서.
그 당시에는 그렇게까지 용기를 낼 수도 너무 어려웠고 문제 제기를 내가 어디로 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학교라는 공간이 사회보다 좁디 좁잖아요. 이 폐쇄적인 공간의 특성상 누가 붙였는지를 알아요. 게시자에게 징계 절차나 이런 걸 밟는 학교들도 되게 많았다고 들었고요.
어떤 동아리에서는 교장실에 불려가서 집회 이런 거 하면은 퇴학시키겠다라고 해가지고 결국에는 공동체 못하게 된다거나 아니면 비슷한 이유로 부모님이 반대하셔서 스태프로 참여 못하겠다고 나중에 말씀하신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지금 대학생들이 전면에 나서기가 어려운 이유도 익명 고발은 굉장히 활발한데 학교라는 공간 속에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이 차 가해나 협박이나 뭐 그런 거에 노출될 수가 있잖아요.
이 차 가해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남학생들 대학 못 가게 하려고 이런 거다라는 <laughs> 식의 이야기를 듣는다거나
선생님들도 그래요. 그냥 찾아가면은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힘든 기억은 아니지, 지금 생각해보니까 추억이지 않니? 라는 말을 많이 해요.
아, 이제는 수업시간에 농담 한마디도 못하겠다. 선생님 인생 망치려고 하냐. 그거를 고발한 친구에게는 또 다른 가해잖아요. 나 때문에 저 선생님의 생계가 뭐 위협을 당했어 하게 되는 그런 죄책감을 오히려 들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누군가의 인생을 망치려고 이 운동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말을 하는 게 정말 하지 말아야 될 일이라는 거를 정말 가슴속에 새겼으면 좋겠어요.
더 이상 그런 성차별 발언이 만만하게 통용되지 않을 것임을 아는 일이기도 하고요.
이제는 농담 따먹기 한마디도 못하겠네. 사실은 그게 변화라고 생각해요. 그분들은 그게 불편함이라고 얘기하겠지만 누군가는 그 불편함을 감수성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학생들이 지금 느끼고 있는 젠더적인 유연성과 선생님들이 아직은 갖고 있는 인식에 좀 시차가 존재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성범죄를 넘어서서 그런 성차별적인 언행도 이제는 하지 말아달라, 불쾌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사실 친구들이 저한테 예민하다고 말을 많이 했었어요. 시간이 갈수록 친구들도 예민한 게 아니라 그게 불편한 사람들이 있는 게 당연한 거였다라는 말을 해주더라고요, 저한테.
처음에는 부모님이 되게 좀 안 좋아하셨어요. 그러니까 왜 너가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되냐. 우리 때도 다 있었던 일이야. 이제는 그래, 우리 때도 있었어. 이제 그게 달라져야지 하면서 제 가까운 분들이 먼저 이렇게 변화되어 가시는 모습을 보여주셔서 좀 뿌듯하더라고요. 그 선생님 말씀하시기도 이게 교사들한테 되게 마음에 충격을 준 건 맞지만 이를 통해서 학교가 깨끗하게 된 건 있는 것 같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용화여고의 경우에는 이미 징계까지 끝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저희의 뭐 소정의 목적은 다 했다고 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희가 활동을 계속하면서 생각한 거는 가해교사 몇 명 단죄하면 끝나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어떤 교사가 와도 발생하지 않아야 되는 거잖아요.
수직적인 위계가 지배하고 있는 학교 질서에서 이 질서를 조금이라도 균열을 낼 수 있는 법이나 제도망이 필요한 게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어요.
말 그대로 교육을 전반적으로 담당하기 위해 교육청을 만들어 놨으면 이번 일을 계기로 학교 내에서 해결이 안 됐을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공식적으로 전담하는 전담센터를 설립하는 노력이 제반적으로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학생들뿐 아니라 교사들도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그런 매뉴얼이 아무것도 마련된 게 없었기 때문에 교사들이 어떻게 행해야 하는지에 대한 매뉴얼도 마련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되고 있어요.
우리는 살아있다, 난 살아있다, 우리는 뭐 죽지 않을 것이다, 친구야 울지 마라, 우리가 끝까지 함께 할 것이다. 제 자신한테 해주고 싶었던 말이었던 것 같아요.
친구야 울지 마라. 우리는 끝까지 함께 간다. 저와 같은 사람들이 언제나 끝까지 옆에 함께 있을 테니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 가자.
우리는 꽃이 아니라 불꽃이다. 지금까지 꽃이라고 생각했던 그런 연약한 아이들이 세상을 집어삼킬 수 있는 불꽃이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어서.
우리는 서로의 용기다. 처음에 미투를 할까 말까 고민을 할 때도 혼자서는 이걸 못하겠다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친구들이 일단 같이 하겠다고 합류를 해줘서 도와줬고, 포스트잇으로 재학생들이 METOO, WITHYOU, We can do anything이라는 그 문구를 붙여줬잖아요.
말하기 시작한 우리는 돌아갈 수 없다. 집회에 나가는 것만으로 학교에서 징계를 받을 수 있는 이들이 학생인 것이고 그럼에도 말하겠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거잖아요. 저는 이게 학교가 바뀌는 유일한 계기일 거라고 믿어요.
스쿨미투가 더는 필요하지 않은 학교를 위해서 우리가 스쿨미투를 하는 게 아닌가. 피해 사실 말하기에서 끝나면 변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선생님들은 그거에 대해서 반감을 가지고 학생들은 그냥 계속 싫어하기만 하고 병만 생기는 거잖아요. 그걸 넘어서서 진짜 어떤 변화가 필요할지에 대해서 같이 머리를 맞대고 생각하는 거까지 나아가야 될 것 같아요.